이제 오늘 실시간 영상 예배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먼저 켭니다. 예, 켜고요. 그 다음에 음향 장비도 앰프도 다 켜셔야 되겠죠. 예, 켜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컴퓨터 넘어오면 이제 화면에 컴퓨터가 시작이 됩니다. 시작이 되면은 이런 화면이 이제 뜨죠. 예. 새로운 컴퓨터 또 사다 놓으니까 속도가 빨라졌습니다. 여기 컴퓨터 화면 하단에 보면 먼저 왼쪽에 카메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고요.
예.
이렇게 뜨면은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. 연결이 안 되어 있어서 오른쪽 상단 부분에 두 번째 커넥터라고 있는데 여기에 클릭하면 이 화면이 뜨고요. 여기에 OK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화면에 이렇게 목사님이 뜨시죠. 예, 화면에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것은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은 여기에 카메라 옆에 오른쪽에 동그란 거 있죠. 이걸 두 번 클릭하면 OBS 프로그램입니다. OBS 프로그램 이미 제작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요. 이렇게 뜨고 있는 이 상태에서 여기 있죠. 여기 방송 시작이라고 오른쪽에 메뉴들이 있는데 녹화 시작은 녹화만 하는 거고 방송은 녹화 겸 방송 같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그러면 녹화를 예를 들면 시작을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.
네.
녹화 시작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렇게 정말로 방송 시작할까요? 라고 뜹니다.
음,
그러면 예 하면은 이제 지금 방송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. 파란불 켜지시죠?
예, 예.
지금 출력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방송 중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중지가 됐죠. 끝났다는 거죠.
목사님 다 끝나면 방송 중단.
예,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고, 다 끝나고 나면은 뭐 일테면 뭐 이거 끄시고, 예, 요것도 뭐 끄시고, 이렇게 뭐 그다음 컴퓨터 이제 여기 뭐 해가 끄시고 하면은 이제 끝이 나는 거죠.
그건 나가면 되죠. 차례대로. 예, 그걸 끄면 되고. 예.